안녕하세요, 미스테리존입니다. 개막을 한 도쿄올림픽에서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뿐만 아니라 다른 복병이 찾아올 수 있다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에이에프피통신은 전문가들을 인용, 일본이 도쿄올림픽 기간 닥칠 수 있는 지진과 태풍 등 자연재해에 대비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코로나십구 방역을 앞세우다 자연재해 대비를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는 제언입니다. 방재 전문가인 히로세 히로타다 도쿄여자대학 명예교수 일본이 주최하는 올림픽을 앞두고 대지진의 위험성을 잊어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일본은 불의 고리에 위치합니다. 불의 고리는 세계에서 가장 크고 활동적인 지진대로 전 세계 지진의 구십 퍼센트와 폭발할 가능성이 있는 화산의 칠십오 퍼센트가 이곳에 집중돼 있습니다. 특히 일본은 수많은 활화산들이 분포해 있는 데다 팔, 구월에는 태풍의 영향이 가장 크다는 점도 위험 요소로 지목됐습니다. 특히 일본이 이천십구 년에 럭비 월드컵을 주최했을 당시 태풍 하기비스로 인해 삼 경기가 취소된 바 있으며 홍수와 산사태 등으로 백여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나가오 도시야스 도카이대 해양연구소 지진예지연구센터장 또한 지진 발생 위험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그는 에이에프피 인터뷰에서 내일 tokyo 바로 밑에서 지진이 대지진이 일어난다 해도 놀랄 일이 아닙니다. 도쿄뿐 아니라 일본 도처의 지진의 위험이 도사린다고 우려했습니다. 일본에서는 올해 들어 진도 육 이상의 지진이 일곱 차례 발생했습니다. 지난 삼월에는 미야기현 인근 해역에서 규모 칠 점 삼의 지진이 발생하면서 쓰나미 경보까지 발령됐었습니다. 대부분의 경기가 무관중으로 치러지기에 대규모 관중이 재난에 처할 가능성은 낮지만 약 칠만 명의 선수와 언론 관계자, 후원기업 관계자 등은 도쿄에 머무릅니다. 이런 환경에서 만일 자연재해가 발생할 경우 대피소에서 코로나십구 감염이 일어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됩니다. 인파가 밀집할 경우 감염의 위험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일본 당국은 이미 밀집을 막기 위해 대피소 수용 인원도 제한하고 있습니다. 간바라 사키코 고치대 재난간호학과 교수는 대피 관리는 감염 관리 대책과 정면으로 배치될 수 있다며 평상시의 재난 상황과 팬데믹 속재해 상황은 상당히 다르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현재 코로나십구 상황이 최악으로 치달으면서 올림픽 중도 취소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마스크와 함께 역사상 가장 기이한 십칠 일간의 스포츠 열전 팔월 팔일 폐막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